아, 아, 아.
먹을 텐데.
먹을텐데.
오케이. 벌써 첫 촬영이 작년 삼월이었죠? 아, 올해 삼월? 죄송해요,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올해 삼월에 맞아, 퍼러블 갔을 때가 첫 촬영이었는데 벌써 계절이 거듭해가지고, 아 물론 그땐 봄이었지만 비슷한 수준의 옷을 꺼내 입을 시즌이 왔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 먹을 텐데와 한끼줍쇼 그리고 유퀴즈의 <laughs> 콜라보레이션입니다. 거기다 복장은 고독한 미식가. <laughs> 네, 다 짬뽕이긴 한데 원래 문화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우러졌을 때 아름다운 것.
오.
그냥. <laughs> 그래서 이제 가서 오늘 경훈 학생의 뭐 인생사에 대해서도 들어보고 재밌는 질문들도 몇 가지 해보고, 그리고 이제 퀴즈를 맞췄을 때 상품을 받는 그런 순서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이경훈 씨가 어떤 거를 준비했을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네, 기대가 됩니다. <laughs> 자, 우리의 선배님, 이경훈 선배님의 집은 바로 이 신정문 사거리에 있습니다.
오, 굉장히 가깝네요.
굉장히 가깝죠. 솔직히 뛰어오면은, 와, 근데 뛰면은 힘들긴 하겠다. 자, 이제 다 왔는데요. 오늘의 러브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자, 오늘의 집은 바로 여기입니다. 스타클래스. 가보시죠. 친구 집 놀러 갔을 때 현관 비밀번호 팁. 이런데 잘 보면 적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안 적혀 있나? 아, 그냥, 그냥 치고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세대호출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안 열어주네요. 어? 오! 여기 적혀 있어요.
오! 우와.
악용, 악용하지 마시기. 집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오!
올라가세요.
데리러 오셨습니다.
아, 이렇게 바로 하는 거예요?
네. 자, 모셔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이경훈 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그럼 들어가서 마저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십오 세 독신남의 러브하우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따라라라따. 네, 저희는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요. 와, 지금 집에 우렁각시가 있는 것 같아요. 계란찜이랑 와, 된장, 그 집김치, 그리고 이거 뭔가 그 시장에서 팔 것 같은 이 다라이까지. 와, 진짜 경훈아 고맙다. 이거 컨텐츠를 빙자한 사리사욕 채우기 아니냐고 물어보시면 예, 맞습니다. 맞고요. 만약에 이 사리사욕을 채우고 싶으시면 지금 모집하고 있는 내년의 학생회 주인공이 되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해주신 음식은 어떤 거죠?
일단은 수육이랑요.
일단은 수육이랑
그 김장김치, 된장, 그다음에 뚝배기 계란찜.
김장김치. 와, 전 사실 이 메뉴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 경훈이가 해줘가지고 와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원래 자취할 때 보통 밥솥 잘 안 쓰잖아요. 근데 경훈이는 밥솥을 씁니다. 저 몇 인분 밥솥이죠?
사인 가족 양주.
사 인 가족 밥솥, 심지어 쿠쿠. 그렇기 때문에 이 밥부터가
와, 진짜 대박.
밥부터가 밥부터가 여기 다릅니다. 와.
대박.
한번 쳐주세요.
와.
우와.
야.
탱글탱글한 것 봐.
지금 먹어요. 지금.
와. 얼른
우와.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퉁. 와우.
진짜 대박. 음. 음.
일단 저희 저희 기획부에게 이런 음식을 제공해주신 이경호 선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와, 경훈이가 어디 사람이지?
광주에.
광주.
역시.
와, 역시 또, 또 손맛의 고장 전라남도. 저 전라남도 음식 참 좋아하거든요. 내가 지난번에 경훈이가 해준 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도전을 해봤거든? 이 맛이 안 나와. 나 진짜 맛있다. 사실 제가 지난번에 여기 와서 쌈 하나에 고기 네 점인가 다섯 점을 한 번에 넣어서 누려버렸습니다.
이번에도 한번 하죠. 뭐 고기 많은데.
음. 본격적으로 그런 먹, 먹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거 안 담을 수가 없다, 이건. 식사를 대접하고 열렬하게 전사하신 오늘의 집주인.
근데 진짜 엄마 거보다 맛있어.
<laughs> 엄마 것보다 맛있다. 보시면 이게 진짜 이 김치가 보통 김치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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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러분 이게 그냥 보통이 아닌 게 야들야들한 거 보이시죠? 또 껍질층이 살아있어가지고 여기는 쫀득쫀득, 기름은 부들부들, 살은 쫄깃쫄깃, 야들야들.
야들야들.
그 어딘가 다채로운 식다, 식, 식감을 즐길 수 있는. 음. 음. 저희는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중요한 이 부 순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저희는 이제 식사를 마쳤고요.
아, 네네네.
<laughs> 저희 이제 식사를 마쳤고 이제 이 부 순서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식사를 대접해주신 이경훈 선배님께 박수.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저희 대표, 대표로 그 최혜리 학우가 그 맛 표현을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일단 김치의 감도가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그 수육의 탱글 그 짜릿함이 저에게 굉장히 인상 깊게 다가와서 당분간 이제 본가를 안 가도 될 것
<laughs> 아,
음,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또 이제 질문을 드리고 약간 소소한 대화를 나누면서 약간의 아이스 브레이킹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예, 십만 원 상당의 상품이 걸려있는 그 퀴즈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정식으로 한번 그, 네, 소개를 한번 듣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저는 전주대학교 이십 학번 영어교육과 이경훈이라고 합니다.
아, 어떤 거를 여러 가지 질문을 할까 하다가 가장 처음에 눈에 들어, 들어왔던 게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네.
학교 생활 사 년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약간 그 대, 대답의 성실도에 따라서 문제의 난이도가 좀 조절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아, 아니요.
네. <laughs>
한 단어로는 좀 설명이 어려울 것 같은 게 제가 입학을 코로나 시절 때 해가지고 일, 이 학년을 뭐 학교 행사나 이런 걸 제대로 참여를 못했어요.
어,
사실상 올해부터 뭐 이런 엠티도 처음 가보고 뭐 학생 뭐 운동회 같은 것도 제대로 참여해보고 지금 이런 것도 제대로 해서 한 약간 그 분기가 한 번 있었다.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아쉬움만 남는 <laughs> 대화였네요. 아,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해주신 음식을 다 엄청 맛있게 먹고 너무 이제 감사하게 먹었는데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교수님 중에 한 분을 모시고 이 식사를 대접해야 된다면 어떤 <laughs> 어떤 교수님을 모시고 이 맛있는 식사를 함께 할 것인가?
음, 네. 음, 제가 만들어서 제가 대접하고 같이 밥 식사도 하는 건데 교수님 중에 한 분을 고르라고 하면은 아, 최소상 교수님 하겠습니다.
오, 그럼 혹시 이유까지 살짝 여쭤봐도 될까요?
뭔가 그 상담을 해서 <laughs> 좀 좋게 나가야 좀 상담도, 상담도 원활히 진행되지 않을까. 아, 뭐 다 해드리고 싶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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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드리고, 아, 다 해드리고, 아, 이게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 없었다라는 그 약간 포지티브인 거죠?
다, 다, 다 해드리고 싶죠. 네, 네. 아, 못 고르죠. 어떻게 골라요, 이거를. 네, 네, 네. 네, of course.
아, 아, 네, 영어교육과 이공학번 이경훈 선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영어교육과 생활을 음식으로 비유한다면 어떤 음식으로 비유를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생각도 못했던 질문인데요. 혹시 성찬님의 의견은 어떤가요?
아, 저요? 저는 딤섬으로 하겠습니다.
음, 왜죠?
왜냐면 이제 영어교육과라는 학과에 와서 처음으로 느꼈던 거는 영어라는 그 통일된 하나의 덩어리였기 때문에 아, 이것밖에 안 한다고 해서 좀 다채로움을 많이 못 느꼈었어요.
음,
근데 사실 그 안에 그 속재료를 들여다보니까 뭐 음성학이나 아니면 영미시 그리고 교육학 되게 생각보다 영어긴 하지만 그거를 초월한 다양한 것들을 배울 수 있었더라고요.
음, 음,
아, 내가 영어 하나에 너무 덩어리 치- 체진 것만 봐서 이거에 대한 매력을 못 느꼈던 거지 안에 있는 그 다양한 것들을 또 보니까 또 너무 좋았던 기억들이 많이 남아요.
음.
자, 그러면 우리 이경훈 선배님의 마지막 학기를 앞둔 그의 사 년의 영어교육과를 한 음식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음식이 될지.
네. 성찬이 형의 말을 듣고 생각한 게 저는 초밥이 생각났습니다.
오,
영어 교육과적인 부분도 있지만 제 같이 듣는 그 동기들이나 선후배들이 자, 개성이 다 달라요.
오.
하나도 겹치는 게 없고 공통적인 뭐 일식 초밥이라는 큰 틀에는 있지만 뭐 초밥이 올라가는 재료에 따라 다 달라지는 것처럼 정말 다 개성이 다양한 사람들이고 또 날 열심히 하고.
너무 너무 감동적인 대사. 아, 문제 난이도 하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네, 식사 재료에 대한 지원비와 그리고 또 하나 퀴즈를 맞추시면 십만 원 상당의 본인이 원하는 상품을 얻어가실 수 있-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거든요.
음, 네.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기획한 의도 자체도 학교 근처에 자취하시는 분들에게 자취용품을 좀 지원을 해드리고 싶고 그런 취지에서 하게 된 건데, 십만 원 상당의 원하시는 상품이 있으시다면 그게 혹시 어떤 걸까요?
음, 음. 저는 바로 생각난 게 그 오쏘밀 한 달치 영양제가 생각났습니다.
진짜 전 예상, 예상도 못했습니다. 진짜. 오늘 그래서 퀴즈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퀴즈 Step by step.
Yes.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해주신 음식이 뭐죠?
수육입니다.
근데 이제 수육을 뭐 김치나 그리고 다양한 재료들과 함께 먹으면은 우리가 이걸 보쌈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자, 보쌈이라는 단어에서 쌈은 싸먹는다라는 뜻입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 보라는 한자는 본래 무슨 뜻일까요? 자, 일 번 아기를 소중히 감싸는 포대기, 이 번 귀중품을 넣어두는 보물상자, 삼 번 음식을 따뜻하게 지키는 보온의 보자, 사 번 복을 기원하며 싸는 보자기.
음.
자, 이렇게 네 개의 선지가 있습니다.
음. 네.
혹시 힌트가 필요하실까요?
네.
자, 힌트가 필요하시면 드릴 수는 있는데 공짜로 드릴 수는 없습니다. 후배들에게 해주는 격려의 한마디로 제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격려.
웬만하면 지금 거의 다 후배잖아요, 그쵸?
네, 그쵸?
네. 후배들에게 영어 교육과 생활을 하면서 보낼 수 있는 격려의 한마디, 아니면은 뭐 팁이나 아, 난 이런 거 후회했는데 이렇게는 하지 말아라, 뭐 이런 꼰대 바이브의 이야기를 해주셔도 좋고요.
음. 아, 저도 아직 방황 중이라 <laughs> 좀 정확히 뭐 이렇다 할 답은 못 드리겠지만 조언 하나 한다면은 최대한 학교 행사 같은 거를 좀 한 번씩은 다 참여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 나중에 남는 거는 뭐, 뭐 분명 영어 지식이 남으면 좋겠지만 그런 건 잘 안 남고 뭐 즐거웠던 일들만 좀 남더라고요. 다양한 행사가 있을 테니까 그게 좀 참여 많이 해주셔서, 해주셔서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와, 감동인데. 학교 생활 할 때 좀 학생의 그 행사에 관심 기울, 기울여 주시고 좀 참여해 주시면은 저희한테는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힘이 되거든요. 이제 그런 감정 포인트를 공략하신 대답을 해주셔서 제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처음부터 다시 읽어드릴 건데 일 번 아기를 소중히 감싸는 포대기를 보라고 한다. 자, 이 번 귀중품을 넣어주는 보물상자, 삼 번 음식을 따뜻하게 따뜻하게 지키는 보온의 보자, 자, 사 번 보물을 교환하는 보자기. 자,
진짜 어렵네요, 이거.
힌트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이경우 씨의 답은?
결정했습니다. 일 번!
땡! 정답은 사 번 보물상자의 보자였습니다. 뻥이야. 저 사실 이걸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아, 순간 당황했어.
자, 정답은 일 번 아기를 감싸는 소중한 포대기를 보자라고 하였습니다. 네, 자, 상품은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주문을 해서 네, 증정을 해드리고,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이 촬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번에 학생회 덕분에 제가 뭐 처음으로 이런 촬영 같은 것도 해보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뭐 음식도 잘 드셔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타클래스에 거주, 거주 중이신 이공학번 이경훈 선배 모시고 함께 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 여기까지. 자, 끝!